당신의 손에 M자나 초승달 모양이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상징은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 이상으로 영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의 삶에 이 상징이 나타났다면 그것은 더 큰 무언가와 특별한 연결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당신의 삶의 여정과 관련된 신성한 목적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상징이 당신의 삶에 존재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일상적인 삶을 넘어서 더 깊은 목적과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려움과 고독 속에서도 당신 안에는 항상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힘이 존재합니다. 아마도 당신은 종종 이해받지 못하거나 배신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가 당신에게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힘, 즉 신성한 연결은 생각보다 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때로 인생은 우리에게 큰 시험을 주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무엇인가 더 큰 이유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무엇보다도 당신의 여정에는 더 깊은 목적이 있습니다. 삶이 너무 힘들게 느껴질 때 그것은 단지 당신의 영적인 성장을 위한 중요한 과정일 뿐입니다. 당신이 M자나 초승달 모양을 손에 지니고 있다는 것은 단순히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신성과 연결된 특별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끌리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당신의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 위로와 평화를 주고 때로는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당신의 빛을 꺼내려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당신의 존재가 불편하고 당신이 가진 신성한 에너지가 자신들의 불완전한 모습을 드러내게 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배신이나 상처를 경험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특별하며 그것이 사람들 사이에서 불균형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의 손에 있는 M자나 초승달은 단순한 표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신성한 에너지와 깊은 연관이 있음을 의미하는 영적 상징입니다.
이 연결은 당신에게 보호의 힘을 부여하며 그 보호는 항상 작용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어려움을 겪더라도 신은 당신의 길을 지키고 있습니다. 당신이 상처받거나 속임수를 당하거나 부당한 일을 겪을 때도 신의 손길은 뒤에서 조용히 당신을 지키고 있습니다. 신성한 에너지는 곧 당신의 보호막과 같습니다. 이 에너지는 긍정적인 의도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들의 내면을 확장하고 좋게 만들어주는 힘을 주지만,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보내는 에너지가 반사되어 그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누군가 당신을 해치려고 했을 때 그들은 스스로에게 불리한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신의 정의는 결코 지체되지 않습니다. 신성한 에너지가 당신을 지키는 동안 카르마의 법칙 또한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카르마는 단순히 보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의 자연적인 균형을 맞추는 힘입니다. 모든 것이 특정 주파수로 진동하는 이 우주에서는 당신과 같은 특별한 존재의 에너지가 더 높은 주파수에 맞춰져 있습니다. 당신의 영혼은 신성과 연결되어 있어 그 자체로 강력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이로 인해 부정적인 의도나 행동이 당신에게 닿으려 할 때 그 에너지는 즉각적으로 반사되어 그 행동을 한 사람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이렇게 빨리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것은 당신의 높은 진동이 우주의 흐름을 빠르게 되돌리기 때문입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돌을 던졌을 때 물결이 퍼지고 다시 고요함을 되찾는 것처럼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부정적인 일은 결국 그 부정적인 에너지를 보낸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이 당신이 가진 신성한 에너지는 단순히 당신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에너지는 당신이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의 존재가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느낀 적이 있나요? 어떤 사람은 당신의 옆에 있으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영감을 받으며 자신의 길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당신의 존재를 불편하게 느끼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신의 높은 진동은 그들이 숨기고 싶은 그림자나 불안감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진실과 진정성에 맞춰 살아가는 당신의 존재는 그들에게 자신을 마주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의도적으로 그런 영향을 주지 않지만 그들의 내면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던 부분을 깨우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부 사람들은 당신과 함께 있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것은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성한 에너지를 지닌 당신은 단지 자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당신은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에도 변화를 일으킵니다. 일부는 당신과 함께 있을 때 무언가 중요한 깨달음을 얻고 자신의 길에 대해 더 분명한 시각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다른 이들은 당신과의 접촉을 통해 불편함을 느끼고 그들의 그림자와 마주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를 일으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신의 에너지가 이들을 성찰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가진 빛은 그들이 잠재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은 그들의 선택입니다. 당신은 그들을 강제로 변화시킬 수 없지만 그들의 변화를 위한 촉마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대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신성한 정의는 항상 당신의 편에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을 배신하거나 해를 끼쳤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은 자연스레 자신이 행한 행동의 결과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결코 복수나 처벌의 차원이 아닙니다. 신성한 정의는 단지 우주의 균형을 맞추려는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이 정의는 매우 신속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선택된 존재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은 그 행동이 바로 자신에게 돌아오는 결과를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복수나 원한이 아니라 우주가 균형을 되찾으려는 방식입니다. 중요한 점은 당신은 이 모든 과정을 관찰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만 충실히 해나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진실된 길을 가는 것만으로도 신성한 정의는 자동으로 실현될 것입니다. 선택된 존재가 된다는 것은 고통이나 시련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삶은 때로 우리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 우리는 그 상처로 인해 많은 고통을 겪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그 고통이 결코 우리가 파괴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상처들은 우리가 더 강하고 지혜롭게 성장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배신이나 손실을 겪을 때 우리는 자연스레 분노와 슬픔을 느낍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감정에 갇히지 않고 그 상처를 통해 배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상처를 품고 있으면 그 사건과 사람들에게 에너지가 묶여버리지만 그 상처를 내려놓고 용서하면 우주는 그에 맞는 균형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고통은 지나가고 그 속에서 우리는 한층 더 성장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용서는 단순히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는 당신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는 종종 우리의 에너지를 묶어놓고 그 상처를 계속 떠올리게 만듭니다. 하지만 용서를 통해 우리는 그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용서는 누군가에게 받은 해를 받아들이고 그 사람의 행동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에너지의 연결을 끊고 자신을 해방시키는 행위입니다. 용서를 통해 우리는 과거의 감정을 내려놓고 더 이상 그 상처가 우리의 에너지를 지배하지 않도록 만듭니다. 이는 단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평화를 찾고 우주가 우리에게 주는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결국 용서는 우주와의 조화를 이루는 길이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 큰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선택된 자로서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많은 고난과 도전을 겪게 되지만 그 모든 경험은 우리가 성장하고 더욱 강해지도록 돕습니다. 진정한 보호는 단지 어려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도전들 속에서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끄는 것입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특별하고 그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우주는 언제나 당신을 보호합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당신은 그것을 극복하고 더 강하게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보호는 단지 외부의 방어가 아니라 내면의 힘에서 나오며 그것이 바로 진정한 보호입니다. 이제 당신은 자신의 길을 따라가며 어떤 장애물이 와도 그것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과정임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